안녕하십니까. 김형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장 후반부 18절부터 26절까지 가인의 후예들과 셋의 후예들을 한번 대조해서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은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한 후, 그러니까 인류의 조상이죠. 그리고 또 대표이기도 합니다. 그 이후 이 범죄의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 것을 낳게 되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과 동시에 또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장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인류의 역사는 이 두 가지 패턴을 반복하고 재생합니다. 죄와 죄의 결과, 이 죄를 따라 사는 사람들의 불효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두 줄기가 되는 거죠. 죄와 은혜의 역사, 죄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약속과 구원입니다. 가인과 아벨은 창세기 초반부에 보면 예배를 같이 드리죠. 예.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다 그랬습니다. 예. 여러 가지 해석이 다양한데 이미 제가 이 부분은 설명을 했습니다. 창세기 4장 25절에서 26절을 보면 이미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이 부분 제가 설명했습니다 이미. 그 다음 그것이 중요한데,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셋은 아벨을 대신한다. 대신한, 예. 다른 씨를 주셨다. 이 모두 다 이미 설명했습니다. 근데 셋은 자기 아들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어요. 에노스도 아벨과 비슷한 이름입니다. 부서지기 쉬운, 연약한, 예. 아주 약하디 약한 인생을 표현할 때 에노스라 그래요. 에노시죠. 예. 그 인간을 칭하는 단어가 벌써 창세기 1, 2, 3, 4장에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아담이죠. 그건 인간이란 일반적인 그 명사도 되고 아담이라는 고유명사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 또 하나는 이쉬. 이쉬는 이샤라는 것이 여잔데, 이쉬 하면 남자 혹은 남편, 때로는 사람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여기 나오는 에노시입니다. 에노시는 부서지기 쉽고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질그릇 같은 그런 인생이란 그런 뜻입니다. 이때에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는 그런 뜻이라고 말했죠. 리크로 베시 아도나이. 예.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연약한 인생이, 강한 사람들은요 자기를 믿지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믿기 가장 힘든 사람이 뭐냐면 자기 자신감에 충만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 잘 믿느냐 하면, 아, 나는 정말 하나님 믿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인간이다. 그 사실부터 깨닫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믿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예배한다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42편에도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을 배울고, 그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반면 가인의 후예들은 4장 6절을 보면 여호와의 얼굴을 떠나서, 예, 네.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냐. 예. 그 다음 또 16절은 여호와 앞을 떠나서, 얼굴을 떠나서, 예, 멀리 놋 땅으로, 동쪽으로 멀리 갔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 다음 4장 17절을 보니까 에녹을 낳은지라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이름하여. 예. 제가 좀 미스프린트를 했네요.
예. 성을 쌓고, 성을 쌓는다는 것은 두려움이 있고 방어를 하기 위한 것이라 그랬죠. 여기 자녀 이름, 가인이 자기 이름이 아니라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성을 이름을 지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자녀에 대한 엄청난 애착이 있는 거예요. 처음에 누가 아들이라는 애착이 있었습니까? 하와죠. 그래서 가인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도 하와고, 나중에 셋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도 하와입니다. 아담이 아니고. 그 다음 가인은 자기 아들의 이름을 에노시라고 했어요. 에노시가 아니고 에녹이라고 했어요. 예, 창세기 5장에 에녹과 똑같은 스펠링입니다. 그런데 이 이름이란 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자녀의 이름으로 하고, 그 다음 이 이름이란 것이 창세기 초반부에 자주 나옵니다. 6장 4절에 보면 네피림을 얘기하면서 당시에 유명한 자들이었더라 했는데, 쉽게 말하면 이름 있는 자였다, 명성이 있는 자였다, 이름이 유명한 자였다, 그런 뜻입니다. 11장 4절에 또 보면 바벨탑을 쌓을 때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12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어서 내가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케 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이 가인의 계통, 아담의 가인의 계통 7대 손은 라멕입니다. 나중에 이제 에녹과 비교가 되는데, 여기 보면 이 라멕이 19절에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벌써 여기에 뭡니까? 두 아내란 것은, 아내가 둘이 있다는 것은, 제가 영어로는 <laughs> 기억이 나는데 polygamy. 예, 우리는 두 아내 둘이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표현합니까? 뭐 첩도타고 합니까? 아니면 아내가 둘이라 할 때, 예. 예. 하여튼 아내는 하나잖아요, 원래. 근데 둘, 벌써 이 polygamy의 증세가 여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중에 6장으로 다 연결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살인 금과를 부릅니다. 예. 여러분들 역사를 자세히, 인류 역사를 자세히 보면요, 성적인 타락과 살인 내지는 폭행, 이것이 같이 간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요. 여러분들 그 도심 뒷골목에 있는 그런 곳도 가면 그렇죠. 창녀촌이 있고 거기에는 반드시 그 폭행이 있어요. 요즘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전쟁을 하죠. 성경에서 폭행을 할 때 그 이름이 하마스입니다. 요즘 하마스 있잖아요. 똑같은 단어예요. 예. 그 하마스는 그것은 폭행, 포악을 행하는 것, 살인을 저지르는 것. 그래서 하마스라는 그 테러 단체가 그 이름을 일부러 하마스라고 지었어요. 그 노아 시대에 음행과 폭행이 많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하마스라는 단어가 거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라멕이 바로 살인 금가를 불렀다는 것이죠. 아담의 죄는 하나님이 죄를 짓고 난 뒤에 아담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가인 때는 뻔뻔했습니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라멕은 원래 레멕이에요. 레멕. 예, 히브리어 그대로 하면 레멕은 오히려 살인하는 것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자랑하고 호기를 부리면서 살인 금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기 아내들에게 자랑하는 거예요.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황으로 말미암아 내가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예, 아우 그냥 무지막지하죠. 예. 그러니까 죄의 심각성이 점점 점점 더 심각하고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은 두려워서 숨었고 가인은 뻔뻔하게 하나님께 대적하여 말하고 라멕은 이제 살인 금가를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이 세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또한 이 가인의 후손들은 자기의 삶과 자기의 문화를 발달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화 그 자체는 악이 아닙니다. 문화가 발달하는 건 좋은 거죠. 어떤 면에서는. 그러나 자칫 이 세상 문화는 타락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라멕의 두 아내의 후손들은 이 세상 문화를 발전시킵니다.
야발은 장막에 거주하는 자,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발은 수금과 퉁소, 쉽게 말해서 현악기와 관악기, 각종 악기를 만들고 음악과 예술을 잘하는 그 문화를 일으키는 그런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술가죠. 근데 예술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건전한 예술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또한 예술의 세계에 보면 이 타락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술가들 중에 그 이혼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그 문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두발가인인데, 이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동철 기구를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뭐 농사를 지으니까 농기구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라 무기, 여기 무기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러나 동과 철을 다룬다는 것은 오늘날 무기가 뭐로 만들어집니까? 각종 무기는 다 그런 것이에요. 예. 과학을 발전시켰다는 그런 의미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농업과 목축업, 일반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것, 그 다음 각종 예술, 그 다음 각종 과학, 무기, 이런 것들을 발전시켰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누이의 이름이 나아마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나아마, 기쁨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나오미 알죠? 예, 룻기에 그거가 똑같습니다. 어원이. 예, 여기서 보면 기쁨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 여자가 매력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매력이 있었다. 그러니까 여자가 너무너무 매력이 있어서 남자가 혹하기 쉬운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것도 6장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창세기 4장 전체를 보면 예배, 창세기 1장, 4장 초반부와 마지막 부분에 예배를 수미상관으로 놓고 그 사이에 살인, 그리고 또 살인 금과, 그리고 타락하여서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는 것, 그리고 각종 문화를 발달시키는 것, 농업과 목축업, 그리고 각종 악기와 예술, 그리고 각종 무기들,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고 또 사람들이 어떤 매력을, 세상적으로 말하는 매력을 발산시키는 그런 것이 발전됐다는 것. 이 두 가지 대조되는 것을 지금 창세기 4장 초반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